북한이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새벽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새벽 여섯 시 오십 분쯤 평안남도 개천 일대에서 동북 방향으로 발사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수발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발사된 미사일은 두 발 이상으로 약 사백 킬로미터를 비행한 것으로 파악됐는데, 정확한 탄착 지점과 제원은 한미일 당국이 정밀 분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방위성은 미사일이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 바깥쪽 해상에 떨어진 것으로 추정했는데, 발사 지점으로부터 약 사백 킬로미터 거리 동해상에 피도라 불리는 북한의 사격 지점이 마련돼 있어 북한이 이 섬을 겨냥해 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합참은 추가 발사에 대비해 감시 및 경계를 강화한 가운데 미국, 일본 측과 북한 탄도미사일 관련 정보를 긴밀하게 공유하면서 만반의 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북한은 지난 십이일 단거리 탄도미사일인 초대형 방사포 케이엔 이십오를 발사했습니다. 당시 북한은 육연장 발사대를 이용해 여러 발을 발사하며 동시다발 타격 능력을 과시했습니다. 그로부터 하루 뒤인 지난 십삼일엔 관영 매체 보도로 핵탄두를 만드는 데 쓰이는 고농축 우라늄 제조 시설을 처음으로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여름철 대규모 수해 복구 작업이 마무리되면서 북한이 오는 십일월 다가오는 미국 대선을 의식해 다시 복합 도발에 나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SBS 정혜경입니다.
솟구쳐 올랐습니다.